안녕하세요. 뉴스트롯의 세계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제 보이스트롯 준결승전을 보셨나요? 너무 재미있었지요. 저도 보는데 너무나 재미있어서 넋을 놓고 보았답니다. 처음에 백 명의 보이스트롯의 우승을 두고 겨루기 시작하여 준준결승전에는 열여섯 명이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어제 드디어 준결승으로 열 명의 보이스트롯 진출자가 결승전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홍경민은 듀엣 무대부터 개인 무대까지 모두 고득점을 획득하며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 위는 슬리피였습니다. 특히 슬리피는 청중평가에서 홍경민보다 높은 점수를 받아 청중픽에 올랐습니다. 슬리피는 보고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나라고 하는 얼굴 표현에 웃음을 금치 못했습니다. 랩트로트를 창시한 슬리피의 실력은 이제 모든 분들에게 인정받는 멋진 트로트 가수가 되네요. 슬리피는 제작진에 따르면 큰아버지와 큰어머니가 무형문화재로 국악 집안이라고 합니다. 역대급 무대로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 국악소녀 김다현은 높은 점수로 삼 위에 올랐습니다. 결승 진출곡 리미어를 불러 독보적 가창력을 뽐내었지요. 천상의 목소리를 가지고 심사위원으로부터 천재라는 호평을 받은 김다현의 결승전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 사 위는 흔치 않은 매력의 목소리를 발휘하는 조문근. 슈스케일에서 서인국과 함께 결승전을 했었지요. 매력적인 음색이 참 돋보입니다. 오 위는 황민우. 네가 왜 거기서 나와를 불러서 심사위원들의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 심사위원 진성은 나이에 걸맞지 않게 프로페셔널하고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배울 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육 위는 박세욱과 추대엽이 공동 육 위에 올랐습니다. 박세욱은 고운 미성의 목소리, 풍부한 성량을 가진 뮤지컬 가수였습니다. 이십오 년간 무명 뮤지컬 가수였던 게 탄탄한 밑받침이 된 것 같아 결승전도 기대가 되네요. 공동 육 위를 한 추대엽은 와일드카드로 계속 올라온 행운의 아이콘입니다. 목소리가 자체가 슬픔의 한을 가지고 있는 애절한 보이스가 트로트와 잘 어울리는 듯합니다. 팔 위는 박상우. 쇼핑호스트 겸 가수인 박상우의 감미로운 목소리도 결승전을 뜨겁게 하고 있습니다. 구 위는 박광현. 감성어린 보리고개를 불러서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십 위는 문희경. 문희경은 자신의 이름이 발표되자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려 시청자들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문희경은 이 나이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올라온 걸 좋게 봐주시는 것 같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결승에 진출하지 못한 김창렬은 듀엣 무대를 함께했던 김현민에게 미안하다. 더 좋은 무대를 만들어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청학동 천재 김다현은 무대를 앞두고 식당에 갔는데 아버지만 알아보고 저는 못 알아봤다. 지금까지는 훈장님 김봉곤 딸이었지만 이제는 아버지가 김다현 아버지로 불리게 하겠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남진은 김다현은 타고난 천재다. 목소리도 타고났고 감성도 저 나이에 갖기 힘들다. 테크닉도 대단하다. 단지 민요 스타일 노래를 많이 한 것 같다며 앞으로는 가요 같은 무대를 많이 하면 놀라운 무대가 나올 것 같다고 극찬을 했습니다. 다음 주 대망의 결승전이 무척이나 기다려집니다.